오늘도 아침 식사 굶으셨어요? 그 영양소를 보면 가슴이 아파요. 다이어트 아침 식사. <laughs> 한 단어밖에 안 떠오르는데요. 하트의 허벌라이트를 켜줘! 안녕하세요.
트레이너님 아침 식사 하셨어요?
그럼요. 저는 당연히 저희 단백질 쉐이크 먹었습니다.
아, 평소에도
네, 매일매일 저희는 단백질 쉐이크를 식사로 먹고 있어요. 전 직원들이. 쉐이크를 만들기가 엄청 간단하거든요. 그리고 저희 직원들은 회사 안에서 제품이 무제한 공짜예요. 그래서 출근하면 맛있게 쉐이크 만들어서 마시고 업무를 보는 게 하루 일과의 시작이죠. 그게 아침 식사예요. 한국 사람들은 밥에 국에 반찬해서 밥을 먹는다라고 이렇게 고정관념식으로 박혀 있는데 이거는 또 하나의 밥인 거예요. 형태만 다를 뿐. 네, 오히려 영양은 더 풍부할 수도 있는 새로운 식사 대용식. 우리 HML, Home Meal Replacement 뭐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활기차 보이시는데 오늘도 그럼
그럼요. 네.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보면 압니다. 활기가 있나 없나. <laughs> 커피, 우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굶는 것보다는 낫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그나마 우유라서 단백질이 좀 들어있어서 다행인데요. 그냥 뭐 직장인들이 쉽게 아침에 출근할 때 커피랑 이렇게 도너츠, 머핀 이런 거 사가지고 아침 식사로 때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 영양소를 보면은 굉장히 좀 가슴이 아파요. 단백질이 없어요. 당분만 너무 많아가지고 좀 있으면 또 금방 배가 고프죠. 그래서 너무 이렇게 불균형한 식사를 하고 계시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면은 저희 허벌라이프가 갈 길이 멉니다. <laughs> 하트의 허벌라이트를 켜줘!
키워드가 있어요. 다이어트랑 아침 식사인데 저희한테 저희 영양에 대해서 무지한 <laughs> 분들에게 간단히 설명 같은 거 좀 드릴게요.
제일 어려운 게 간단하게 말하는 건 거 아시죠? <laughs> 다이어트와 아침 식사. 다이어트 아침 식사. 한 단어밖에 안 떠오르는데요. 허벌라이프?
허벌라이프.
<laughs> 다이어트는 사람들이 참 너무 어려워하잖아요. 그 시작을, 그러니까 두 개의 키워드지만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다이어트 원하세요? 그럼 아침 식사부터 바꿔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침 식사를 어떻게?
영양은 풍부하게 칼로리는 낮게, 당분이 좀 높은 것들은 피하고 대신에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이과적인 설명으로 좀 아침 식사의 중요성 해줄 수 있으실까요?
이과, 저는 이과가 아니라 <laughs> 혈당의 변화 그래프가 있어요. 고탄수화물 식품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머핀이나 도너츠나 그냥 아침에 뭐 주스, 굶는 것보단 낫겠지 싶어서 가볍게 때우는 이런 음식들이 혈당을 빠르게 급격하게 높여요. 아침에 공복 상태니까는 혈당이 더 빠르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좀 있으면 내 몸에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인슐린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어요, 시피님?
호르몬인데 혈당을 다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 맞아요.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 인슐린이 혈당이 너무 높으니까 왕창 분비돼요. 왕창 분비되니까 얘가 중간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뚝 떨어져요, 혈당이. 그러면 난 뭘 느끼냐면 아, 배고파 죽겠네. 아, 기운 없어. 아, 당 떨어져. 이걸 느끼는 거예요. 그 순간에 사람이 뭔가 음식을 먹게 된다. 그럼 많이 먹겠어요? 적게 먹겠어요?
많이 먹.
많이 먹죠. 과식, 폭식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혈당이 이렇게 요동치게 돼요. 근데 혈당이 떨어지면서 이 당들은 다 어떻게 되느냐? 지방으로 이제 저장되는 거예요. 지방으로 <laughs> 여기저기. 균형 잡힌 영양소가 풍부한 아침 식사를 하게 되면 적당하게 혈당이 올라가니까 인슐린이 많이 분비될 필요가 없잖아요. 인슐린이 적당히 분비되면은 적당히 이렇게 완만한 곡선을 이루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그렇게 배도 많이 고프지 않고 그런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코너 속의 코너! 장하나 트레이너 하트와 함께하는 허벌라이트를 켜줘!
아침 식사하면 공부가 더 잘 되나요?
허벌라이프 뉴트리션 유튜브를 보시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네. 아침 식사를 한 학생과 안 한 학생 중에서 한 학생들의 성적이 훨씬 높게 나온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뇌가 쓰는 유일한 에너지원이 포도당이거든요. 이 포도당은 자고 일어나면 바닥의 상태예요. 그래서 뭔가를 먹어주지 않으면 뇌의 에너지원이 공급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아침 식사를 섭취를 해주시면 에너지원이 뇌로 전달이 돼서 뇌가 파닥파닥파닥 아이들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겠죠.
근데 성인한테도 이게
그럼요. 왜냐하면 직장 생활에서 상사한테 안 깨지려면 아침 식사 드셔야 됩니다.
다 드세요.
네. <laughs> 멍 때린다라고 표현을 하죠.
아시겠?
머리가 잘 안 돌아가고 아이디어가 잘 안 나오고 이건 뇌가 일을 잘 못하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직장인들도 집중력이 필요하고 아이디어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아침 식사를 하는 게 좋겠죠.
어,
안 좋은 음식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아메리카노와 머핀, 도넛.
음? 어. 그거 약간 외국에서 미국에서도 그렇게 <laughs> 먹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게 멋부리기는 좋아요. 실제로 몸에는 별로 안 좋아요. 왜냐하면 그 안에는 우리 몸에 굉장히 필요한, 가장 필요한 영양소 중에 하나인 단백질이 없어요. 머리카락, 손톱, 발톱, 피부가 뭘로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단백질이에요. 아까 인슐린 얘기했잖아요. 우리 잠깐. 그런 호르몬의 원료도 단백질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람은 단백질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고 천천히 올리도록 단백질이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이 들어간 아침 식사를 꼭 하셔야 되세요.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이고 밤에 먹는 사과는 <laughs> 사과는 굉장히 좋은 식품인 거는 맞아요. 복합탄수화물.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계속 강조했던 그 한 가지가 빠져 있어요. 뭘까요?
단백질.
맞아요. 네, 사과에는 단백질이 없죠. 그래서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과 같이 곁들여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단백질 쉐이크, 그다음에 달걀, 그다음에 우유, 저지방이나 무지방 우유.
네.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건강에 약간의 문제가 있으신 분, 예를 들어서 혈당 조절이 좀 잘 안 되시는 분이라던가 이런 분들은 공복에 운동하시면 큰일 나세요. 가뜩이나 내가 혈당 조절이 안 되는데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면 쓰러지실 수도 있고요. 네, 이제 건강한 분들을 예로 들자면 지속적인 운동을 계속 하시기를 원한다면 가벼운 식사를 하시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아주 짧게 단시간 운동을 하시려면 공복에 운동을 하시면 체지방이 훨씬 더 잘 탈 수가 있어요. 네, 이번 영상은 다이어트와 아침 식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여러분 건강한 다이어트, 건강한 아침 식사 원하시나요? 다이어트를 하실 땐 건강한 아침 식사로 시작하시면 되시고요. 대신 아침 식사에는 꼭 단백질이 곁들여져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아침 식사 굶으셨어요? 그렇게 하면 살 못 빼요. 면역력이 중요한 요즘 같은 시기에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한 아침 식사로 건강도 챙기고 살도 꼭 빼세요.